우리 시가 조명섭 우리 세계적인 스타 가수를 관광 홍보대사로 모시게 된 것은 이렇게 좋은 관광 자원을 새롭게 꾸미고 있는데 우리 조명섭 원주가 낳은 가수님께서 원주시 관광을 제대로 홍보하는데 큰 역할을 기대하는 마음을 담아서 또 삼십육만의 시민의 염원을 담아서 오늘 홍보대사로 모시게 되었습니다. 다시 한번 조명섭 세계적인 스타 가수님을 모시게 돼서 다시 한번 영광이고, 이 유튜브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앞으로도 한 분도 빠짐없이 우리 조명섭 가수님 영원한 팬으로 남아주시길 부탁을 드리면서 원수도 많이 사랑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